가을만 되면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감 먹으면 변비 온다던데, 당뇨 있는데 홍시는 절대 안 된다고 하던데, 위가 약한데 단단한 단감 먹었다가 탈이라도 나면 어떡하지? 아마 많은 어르신들께서 한두 번쯤은 이런 걱정을 하시며 감을 멀리 하셨을 겁니다. 먹고 싶어도 손이 잘 안 가는 그 미묘한 마음, 저는 정말 잘 압니다. 저도 어렸을 때 할머니께서 떫은 감 먹으면 똥구멍 막힌다 하시던 말씀을 철석같이 믿으며 자랐거든요. 그래서 감만 보면 왠지 조심해야 할 음식처럼 느껴졌습니다. 괜히 먹었다가 탈이라도 나면 어쩌나, 그런 막연한 두려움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죠. 그런데 의학을 공부하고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저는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평생 변비의 주범으로 몰렸던 이 과일이 사실은 장을 살리고 혈관을 지키는 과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감은 단순히 달고 말랑한 과일이 아니라 나이 들수록 더 필요한 영양을 담고 있는 자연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믿음들 때문에 정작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 선물을 외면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오래도록 가지고 계셨던 걱정과 오해를 차근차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감이 정말 변비를 일으키는지, 당뇨가 있으면 왜 먹어도 되는지, 위가 약하신 분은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게 안전하고 편안하게 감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지금도 드시고 싶은데 걱정이 앞서 망설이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그리고 올가을 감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가 어떤 부분을 오해해 왔던 걸까요? 이제 감에 대한 가장 오래된 걱정, 바로 탄닌과 변비 이야기부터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 이야기를 굳이 이렇게 자세히 다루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는 감이 단순한 계절 과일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데 꽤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은 떨어지고 눈은 더 쉽게 피로해지고 소화 기능도 예전 같지 않죠. 여기에 당뇨나 고혈압, 변비처럼 만성질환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하면 음식 하나를 선택하는 것도 참 조심스러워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안 먹는 게 낫지 않나 하고 스스로 식단을 점점 더 좁혀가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음식에 대한 두려움이 커질수록 영양 섭취는 불균형해지고 오히려 몸은 더 지치게 됩니다. 감처럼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음식도 혹시나 하는 걱정 때문에 멀리하게 되니 건강관리가 더 어려워지는 거죠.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과 알고 먹으면 도움되는 음식을 정확히 구분하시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감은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서 어르신들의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 혈관, 눈, 면역 같은 노년 건강의 핵심 영역을 지켜주는 힘이 있습니다. 다만 건강 상태에 따라 먹는 방법이 달라질 뿐입니다. 그러니 나는 당뇨라서, 나는 속이 약해서 하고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 어떤 감을 어떻게 먹으면 안전한지, 내 몸엔 어떤 방식이 맞는지 훨씬 명확해지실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오해해온 부분부터 짚어볼까요? 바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탄닌과 변비의 진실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바로 감 먹으면 변비 온다는 오랜 믿음의 실체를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이 말은 완전히 틀린 말도 완전히 맞는 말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어떤 감이냐와 얼마나 익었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혹시 떫은 감 드셔보신 적 있죠? 한 입만 먹어도 혀가 까끌까끌하고 입안이 조여드는 그 느낌. 바로 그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이 탄닌 탄닌입니다. 탄닌은 식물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자연 성분인데 아직 덜 익은 감에는 이 탄닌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탄닌은 장 속에서 수분을 흡수하고 장 운동을 둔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예전 어르신들이 드시던 덜 익은 감, 단단하고 떫은 감은 실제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 어머니 세대에서는 감 먹지 마라, 똥 딱딱해진다 이런 말이 생긴 거예요. 그 시절엔 지금처럼 홍시나 완전히 숙성된 감을 손쉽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거든요. 대부분 떫은 단감을 그냥 먹었고 당연히 속이 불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놓치고 있습니다. 감이 익으면 성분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감은 익는 과정에서 놀라운 변화를 겪습니다. 단단하고 떫은 상태에서는 탄닌이 많지만 감이 말랑하고 투명해지며 홍시가 되면 탄닌의 상당 부분이 불용성 형태로 바뀌거나 다른 성분과 결합해 더 이상 장에 영향을 주지 않는 형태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 거칠고 날카롭던 성질이 사라지고 중성화되는 거죠. 마치 가시가 서 있던 식물이 시간이 지나며 부드러운 잎으로 바뀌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럼 탄닌이 줄면서 감 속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바로 펙틴이라는 고마운 성분이 크게 늘어납니다. 펙틴은 물을 만나면 젤리처럼 부드럽게 변하는 수용성 식이섬유로 우리 장을 편안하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덜 익은 감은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지만 잘 익은 감과 홍시는 오히려 장을 도와주는 과일로 성격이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결국 문제는 감이 아니라 익지 않은 감을 공복에 많이 먹는 습관이었던 겁니다. 이제 탄닌의 오해가 풀렸으니 그 빈자리를 채워주는 영웅 같은 성분, 바로 펙틴이 우리 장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감이 익으면서 늘어나는 핵심 성분, 바로 펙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펙틴은 물을 만나면 젤처럼 부드럽게 변하는 수용성 식이섬유인데 이 성분이 우리 장에서 해주는 역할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홍시나 잘 익은 단감을 먹고 속이 편하고 화장실이 쉬워졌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펙틴 덕분입니다. 첫째, 장벽에 붙어있는 오래된 노폐물을 부드럽게 떼어냅니다. 우리 장 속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오래된 찌꺼기들이 붙어있을 때가 많습니다. 펙틴은 마치 따뜻한 물걸레처럼 장벽을 슥 닦아내며 불필요한 잔여물을 자연스럽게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무리하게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장이 약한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좋은 장내균을 키우는 먹이가 됩니다. 특히 비피더스균이나 락토바실러스 같은 유익균은 펙틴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 유익균들이 많아질수록 장 환경이 안정되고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어르신들께서 요즘 배가 덜 더부룩하다, 식사 후 불편함이 줄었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펙틴이 장내균 균형을 바로잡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셋째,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부피를 늘려 장 운동을 돕습니다. 펙틴은 수분을 끌어당겨 변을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변이 딱딱하게 굳어나오는 고통을 줄여주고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나올 수 있게 도와줍니다. 평소 물을 많이 못 마시는 어르신들에게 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넷째, 장 연동 운동을 자연스럽게 촉진합니다. 펙틴이 장의 표면을 부드럽게 자극하기 때문에 장이 스스로 움직여 배출을 돕는 힘이 생깁니다. 인위적인 자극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이 적고 장이 약해진 분들에게 부담 없이 적용됩니다. 이쯤 되면 익은 감이 왜 변비를 완화하는지 훨씬 더 분명해지셨을 겁니다. 결국 감이 문제가 아니라 익은 정도와 먹는 방식, 이 문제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럼 홍시와 단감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 다음 파트에서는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어떤 감을 고르면 좋은지 알기 쉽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질문입니다. 홍시가 좋을까요? 단감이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중에 뭐가 더 낫다기보다 몸 상태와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먼저 홍시는 충분히 익어 탄닌이 거의 사라지고 대신 펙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소화가 약하신 분들, 변비가 있으신 분들, 위가 예민한 분들께 훨씬 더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말랑말랑하고 달콤해서 먹기도 편하고 배가 답답할 때 홍시 반 개만 드셔도 속이 훨씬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단감은 아삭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포만감이 빨리 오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 체중 관리 중인 분들께는 단감이 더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감은 씹는 과정 자체가 천천히 먹는 습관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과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감을 고를 때는 어떤 기준을 보면 좋을까요? 홍시는 손가락으로 살짝 눌렀을 때 쏙 들어가면서 투명하게 윤기가 나는 느낌이 나면 잘 익은 상태입니다. 냉장 보관했던 홍시는 약간 차갑게 먹어도 속에 자극이 덜합니다. 단감은 껍질의 색이 선명한 주황색이고 손으로 들었을 때 묵직한 느낌이 나야 합니다. 지나치게 단단하고 색이 연하면 아직 덜 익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자주 말씀하세요. 홍시는 너무 달아서 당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 지수, 기를 보면 홍시도 단감도 중간 정도의 혈당 지수여서 과량만 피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양과 타이밍이지 종류 하나만으로 안전 위험이 나뉘지 않습니다. 자, 감의 종류를 이해하셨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감이 몸속에서는 어떤 건강 효과를 주는가? 다음 파트에서는 혈관, 혈당, 눈, 뼈, 면역까지 감이 우리 몸에서 어떤 도움을 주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바로 감이 우리 몸에 실제로 어떤 도움을 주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감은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과일이지만 속에는 나이가 들수록 꼭 필요한 영양소가 세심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혈관, 혈당, 눈, 뼈, 면역 이 다섯 가지는 노년 건강의 핵심입니다. 먼저 혈관 건강입니다. 감에는 프로안토시아니딘, 카테킨 같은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벽에 쌓이는 산화 물질을 줄여주어 혈관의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오래된 수도관에 때가 끼면 물이 막히듯 우리의 혈관도 나이가 들수록 탄력이 떨어지고 찌꺼기가 쌓입니다. 감에 든 폴리페놀은 이 노폐물의 축적을 막아 혈관이 단단히 굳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어르신들 중에는 감을 꾸준히 드신 후 가슴 답답함이 줄었다거나 운동할 때 숨이 덜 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혈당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홍시는 당이 많아 당뇨에 안 좋다고 걱정하시지만 감의 혈당 지수, 지아이는 생각보다 낮은 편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당 흡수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특히 단감은 아삭한 조직 덕분에 천천히 씹게 되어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자연스럽게 막아줍니다. 당뇨가 있으신 한 칠십 대 어르신은 간식으로 과자 대신 단감 반 개를 드시면서 식후 혈당이 더 안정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눈 건강입니다. 감의 주황빛을 만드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 시력 유지에 큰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작은 글씨가 흐릿해지고 밤길이 잘 안 보이는데 이는 눈의 황반이라는 부분이 노화되기 때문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이 황반이 손상되는 속도를 늦추는데 도움을 줍니다. 감을 꾸준히 드신 분들이 예전보다 눈이 덜 피로하다고 느끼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는 뼈 건강입니다.
감에는 칼슘 자체는 많지 않지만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K가 들어있고 뼈 생성에 중요한 망간도 풍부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골밀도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미량 영양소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비타민 K는 뼛속에서 칼슘이 잘 정착하도록 도와 뼈가 탄탄해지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감에는 비타민 C가 다양하게 들어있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C는 백혈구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고 몸속 염증을 줄여 면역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계절이 바뀔 때 피로감이 쉽게 오는 분들께 감은 좋은 자연 보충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감은 혈관부터 눈, 뼈, 장 건강까지 노년기에 중요한 모든 영역을 두루 챙겨주는 과일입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질문은 이것일 겁니다. 그럼 내 건강 상태에 맞게 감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 바로 다음 파트에서 소화가 약한 분, 변비가 있는 분, 당뇨 고혈압이 있는 분, 각각에게 맞는 안전한 섭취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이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내 몸에 맞게 먹어야 약이 되고 잘못 먹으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는 다섯 가지 건강 상황별로 누가 어떤 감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소화가 약한 분들, 이지 누구에게? 평소 속이 더부룩하고 조금만 빨리 먹어도 체하기 쉬운 분들, 속쓰림이나 트림이 자주 있는 분들, 우울, 어떤 감, 홍시 또는 잘 익은 단감, 딱딱한 단감은 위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먹나? 절대 아침 공복에는 금물입니다. 점심 식후 일 시간쯤 위산이 가라앉았을 때가 가장 좋습니다. 양은 홍시 반 개 정도부터 시작해 주세요. 따뜻한 생강차나 대추차와 함께 드시면 소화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만 지켜도 홍시 먹고도 속이 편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 이 누구에게? 화장실을 이, 삼 일에 한 번 가시는 분들, 변이 너무 딱딱한 분들, 위, 어떤 감? 홍시 더하기 껍질째, 껍질의 펙틴이 가장 풍부합니다. 어떻게 먹나? 하루 홍시 반 개를 오전 십 시, 오후 삼 시 두 번 나누어 먹기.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드신 후 미지근한 물 한 컵을 꼭 마셔주세요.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유산균 더하기 펙틴 시너지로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많은 변비 환자분들이 일, 이 주 꾸준히 하시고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음, 고혈압이 있는 분들, 이. 누구에게? 혈압이 정상보다 높은 분, 약을 꾸준히 복용 중인 분. 일. 어떤 감? 단감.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유리합니다. 어떻게 먹나? 단감 반 개를 아침과 저녁 두 번으로 나누어 드세요. 단, 칼륨 보존 이뇨제 드시는 분은 반드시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감을 소금에 찍어 드시는 분들 절대 안 됩니다. 소금은 혈압을 더 올립니다. 한 어르신은 단감 반 개를 저녁 간식으로 바꾼 뒤 아침 혈압이 훨씬 안정됐다고 하셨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 이 누구에게? 식후 혈당이 높고 간식 선택이 늘 어렵고 부담스러운 분들. 일. 어떤 감? 단감. 홍시보다 당 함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또 어떻게 먹나? 하루 단감 일, 사, 일, 이 개 정도만 반드시 식사와 함께 또는 식사 직후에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오릅니다. 채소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더욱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드신 후 이 시간 혈당 체크는 필수입니다. 백팔십 밀리그램 디엘 이상 올라간다면 양을 줄이거나 중단하세요. 실제로 당뇨가 있는 육십 대 분들이 단감 반개로 과자 간식을 대체하면 혈당 변동폭이 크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장질환, 위염 역류, 위산과다이 있는 분들. 이. 누구에게? 자주 체하고 속쓰림이 있고 역류 증상이 있는 분. 일. 어떤 감? 홍시 아주 소량, 잘 익은 것만. 딱딱한 단감, 덜 익은 감은 피해야 합니다. 구. 어떻게 먹나? 식후에 한두 숟가락 정도만 시작해보세요. 불편감이 느껴진다면 바로 중단해야 합니다. 위장약을 드신다면 약 복용 후 최소 이 시간 간격으로 드세요. 장이 예민한 분들은 감 대신 감잎차가 더 편할 때도 있습니다. 위가 약한 어르신들은 음식 하나에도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 천천히라는 원칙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은 누구에게나 같은 방식으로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그만큼 몸 상태에 맞춰 섭취법을 바꾸면 부담은 줄이고 효과는 더 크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감을 더 맛있고 쉽게 즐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감을 활용한 간단한 요리법과 생활 속 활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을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물론 그대로 한 입 베어 먹는 것이지만 조금만 응용하면 훨씬 다양하게 그리고 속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매일 식단에 넣기 좋은 간단한 방식들을 중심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홍시 요거트입니다. 홍시 반 개를 숟가락으로 으깨서 플레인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펙틴과 유산균이 만나 장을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럽고 달콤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하고 속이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감 샐러드입니다. 아삭한 단감을 얇게 썰어 양상추나 치커리 위에 올리고 올리브유 한 스푼과 발사믹 식초를 살짝 뿌리면 당뇨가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치아가 약해 단단한 과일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썰어 드시면 훨씬 편합니다. 세 번째는 감 보관법입니다. 단감은 신문지로 하나씩 감싸 냉장고 야채실에 넣으면 이 주 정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 홍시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 정도 괜찮습니다. 남은 홍시는 냉동실에 살짝 얼렸다가 반쯤 녹여 드시면 자연스러운 샤베트처럼 입안에서 살살 녹아 달콤하면서도 위에 자극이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간단한 팁 하나. 덜 익은 단감을 빨리 익히고 싶다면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봉지에 넣어두세요. 에틸렌 가스가 숙성을 촉진해 이, 삼 일이면 말랑하고 달콤한 단감으로 바뀝니다. 이처럼 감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조금의 방법만 알면 매일 식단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활용하는 과정에서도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과 약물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감을 드실 때 특히 조심해야 할 부분들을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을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주의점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식과의 상호작용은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먼저 감과 같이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밤, 우유, 고단백 해산물, 오징어, 새우 등이 있습니다. 감의 탄닌 성분이 단백질과 만나면 덩어리로 굳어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한 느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을 드신 날에는 이런 음식들과 최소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철분제와의 상호작용입니다. 탄닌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빈혈로 철분제 드시는 분들은 감 섭취와 이 시간 이상 간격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특히 여성 어르신들에게 빈혈은 흔한 문제이므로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는 혈압약 중 칼륨 보존 이뇨제를 드시는 분입니다. 감에는 칼륨이 꽤 들어있기 때문에 이 약과 함께 드시면 혈중 칼륨 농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약을 드시는 분은 감을 먹기 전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는 덜 익은 감을 공복에 많이 먹는 행동입니다. 이 경우 드물지만 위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잘 익은 홍시나 단감을 식후에 적당량 드신다면 대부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드물지만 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감 드신 뒤 입술이 붓거나 가려움이 생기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처럼 몇 가지 원칙만 기억하면 감은 안전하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눈에 정리하고 어르신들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하루감 섭취 루틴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긴 내용을 차근차근 따라오신 여러분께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은 알고 먹으면 분명히 우리 몸에 큰 도움을 주는 과일이지만 반대로 잘못 먹으면 불편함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 핵심 포인트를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감이 익는 과정에서 탄닌은 줄고 펙틴은 늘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즉, 덜 익은 감은 변비를 유발할 수 있지만 잘 익은 감과 홍시는 장 건강을 돕는 과일이 됩니다. 둘째, 감에는 비타민 씨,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비타민 케이, 망간 등 노년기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자연스럽게 들어있어 혈관, 눈, 뼈, 면역 건강을 고르게 도와줍니다. 셋째, 몸 상태별로 감 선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소화가 약하면 홍시, 변비가 있으면 껍질 있는 홍시, 당뇨가 있으면 단감 소량, 고혈압이면 칼륨이 풍부한 단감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넷째, 공복에 특히 아침에 감을 먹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위가 예민한 상태에서 감의 성분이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하루 일, 이 개 이내 처음 드실 때는 소량으로 시작해 몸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이 다섯 가지를 바탕으로 어르신들이 당장 내일부터 실천할 수 있는 하루감 섭취 루틴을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아침 식사 후에는 단감 일, 사 일, 이 개, 점심 식후 일 시간에는 홍시 몇 숟가락 또는 일, 삼 개, 저녁 산책 후에는 속에 부담 없는 곶감 한 개 정도면 하루에 필요한 영양을 무리 없이 채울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은 많은 어르신들이 실제로 따라 하시면서 배변이 편해지고 속이 덜 더부룩해졌다는 후기를 많이 들려주셨습니다. 물론 모든 건강 정보가 그렇듯이 이 루틴도 여러분의 몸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병이 있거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면서 조절하시면 더 안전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가을과 겨울을 조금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저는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에 대한 걱정이 조금이라도 줄고 올해는 더 맛있게 더 편안하게 드실 수 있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그동안 멀리했던 감을 다시 한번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셔도 좋습니다. 감은 여러분의 몸을 지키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테니.